안녕하세요, 주테크TV 시청자 여러분, 강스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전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바로 수젠텍 되겠습니다. 자, 우리 수젠텍으로 정말 수익 많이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조금 아쉬웠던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수젠텍이라는 게 사실상 어, 이 진단 키트랑 관련해서 정말 이제 크게 수익이 났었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최고가 육만 오천 원도 달성했었다 나오는데 현재는 만 원대까지도 내려왔던 이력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이제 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등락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대응 전략이랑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나올까 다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 앞서서 위에 어, 채널 확장 이벤트로 공일공 오사공칠 일구육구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어, 주식 무료 공유방, 아, 무료 정보 공유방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문자 보내시면은 바로바로 제가 보내드린다는 점. 어, 보시면은 지금 뭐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이게 지금 진짜로 있는 건가 없는 건가 고민 많이 하실 텐데 정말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어, 톡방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젠텍 한번 볼게요. 지금 수젠텍 보시면은 이 수젠텍이 뭐 하는 기업이냐면 결국에는 이 가장 유명한 거는 코로나 진단 키트죠. 코로나 진단 키트. 코로나 진단 키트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수혜를 받는 부분이 있는 거고, 최근에 보시면은 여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다? 독감. 그냥 감기 말고 독감 어, 키트도 같이 진행을 하는 기업이다. 그러다 보니까 좀 수요가 발생하지 않겠냐라는 기대감에 지금 또 스물스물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어, 기사 내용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수젠텍 코로나십구 독감 동시진단 제품까지 보이시죠? 이종을 같이 진단할 수 있는 제품을 또 수출용 제조까지 허가를 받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겨울이 왔잖아요. 어, 아시아 국가들은 지금 겨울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분명히 이제 이 독감인지 코로나인지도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모르니까 또 판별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수출용 제조 허가까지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로 이게 나갈 수 있을까요? 지금 제일 핫한 나라 바로 중국이죠. 중국. 자, 중국 이번에 위드 코로나. 자, 여기 보시면은 위드 코로나로 향하는 중국 운송 서비스 전면 재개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도 위드 코로나가 진행이 됩니다. 위드 코로나. 그래서 어, 앞으로는 이 위드 코로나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되는데, 지금 중국에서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앞으로는 감염자가 더 많이 나올 거예요. 대신에 치료제랑 키트가 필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진단 키트라든지 이 부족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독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독감인지 자기가 코로나인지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 구분을 하려면 키트가 필요하다는 거죠. 나가서 일도 해야 되고 소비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지금 대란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어, 다섯 시에 지금 올라와 있죠. 기사가. 지금 보시면은 암거래로만 어, 중국 코로나 진단 키트가 지금 암거래로만 유통이 되고 있대요. 투기 상품으로 공인된, 공인된 지금 중국 코로나 진단 키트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수젠텍 같은 것들, 수젠텍 같은 것들이 아니라 수젠텍에서 만들었던 진단 키트 같은 것들이 수출용으로 이렇게 제조 허가된 부분들이 이슈가 될 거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 어, 많이 이제 필요한 시기예요. 딱, 딱 필요한 시기가 지금인데 하필이면 부족해. 그것도 인구가 가장 많은 중국인데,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세 번째로 많은 나라인데 지금 이 정도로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젠텍 같은 거, 지금 수젠텍 그 수출 제조 허가 받은 거, 이거 두 개 한 번에 진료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키트 진단을 할 수 있는 이종 키트를 지금 수출용으로 만들고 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이게 오늘 나왔거든요. 내일이나 모레, 이번 주 안에 한번 슈팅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재료가 될 만한, 트리거가 될 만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인지를 했어요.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봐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 거의 바닥권 찍고 살짝 반등했는데, 뭐 땡겨서 보시면은 많이 이제 상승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 근데 아직까지는 크게 상승 나온 부분은 아니다. 어, 그리고 뭐 여기서도 이미 올라가고 그 다음날 바로 또 차익 매물 나오고 하는데, 사실상 요거는 단타 물량이지 차익 매물 벌써 나올 만한 그런 가격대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만 육천 원까지, 일단은 목표 가격대 일 차는 만 육천 원까지 보시고 진행하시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요, 요런 테마주, 요게 이제 진단키트 테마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죠? 그리고 제약 바이오 종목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결국에는 그 이천이십일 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 이전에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크게 상승을 했다가 금방금방 빠졌어요. 원래는 이게 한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모습이 나왔거든요, 모양이. 근데 최근에 코로나 이후부터는 이렇게 트렌드가 좀 바뀌어서 좀 연속해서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더라. 그래서 최근에 또, 어, 거래대금이 많이 줄었죠. 거래대금도 감소하고 또 이제 투심도 많이 얼어붙다 보니까 지금 매도 물량이 정말 많이 나오면서 바닥권을 거의 다 떨어졌거든요. 그렇다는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이 주가를, 주가를 정하던 그 세력들이 너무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중간중간마다 세력들이 많이 비어있다는 거예요. 가격대마다. 그래서 돈이 많은 세력이나 이 가격대를 움직일 수 있는 세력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가격대가 쉽게 움직인다. 그 소위 말해서 그거를 이제 빈집을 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일단은 그런 상황이 지금 나오는 게 아닌가. 특히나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빈집털이가 가장 잘 나오기 쉽다. 왜냐면 재료 이런 거 한 방이면 금방 올라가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만 원이었는데 만 팔천 원까지 그냥 올리잖아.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에 만 육천 원 갔어요. 육십 퍼센트가 올랐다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쉽다고요. 밑에서 모아서 육십 퍼센트 띄우고 위에서 꼬리 다는 거 보이시죠? 팔아요 그냥. 그러면은 개인 물량들 붙다가 자기들끼리 지쳐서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이렇게 빠지는 게 이제 그 잡 세력들이 붙으면서 서로서로 싸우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 한 번에 올랐다 한 번에 빠지는 거는 결국에는 다른 세력 안 붙고 한 세력으로만 쭉쭉 빠지는 경우. 그래서 지금은 여기 지금 보면은 이때는 아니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사실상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까지는 불안불안했어요. 사람들이 이제 이런 종목 안 잡으려고 했어요. 근데 최근에는 다시 또 이 중국에 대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또다시 술, 물량들이 좀 수급들이 붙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것 또한 오래 가진 않을 거다. 그래서 혹시나 수출 얘기 나오면은 급등했다가 빠졌다가, 이제는 요렇게 큰 상승보다는 좀 어, 작게 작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물론 뭐 만 육천 원까지만 가도 작은 가격대는 아닙니다. 지금 만 이천 원이니까 여기서 상한가 가면은 얼마죠? 자, 한번 볼게요. 여기서 상한가를 가게 되면은 만 육천사백 원 정도, 딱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딱 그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 잡고 계셨던 분들도, 기존에 잡고 계셨던 분들도 여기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요거 딱 올라가면은 그냥, 어, 빠르게 정리를 한다 생각하시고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들고 계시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그냥 관심, 눈으로만 한번 쳐다보는 걸로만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좀 반응하고 대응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어, 굳이 내가 이런 거 단타 종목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대응이 혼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오사공칠 일구육구로 문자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무료 정보 공유방 같이 대응을 하면서 정보도 공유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어, 수젠텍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이랑 정보랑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